맨유가 시즌 초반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성적을 거두며 순위표 아래로 추락하자 전 세계 축구 팬들은 충격과 동시에 다음 행보에 뜨거운 관심을 보내고 있습니다. 공격진의 부진, 선수단 운영의 문제, 그리고 전술적 불안정까지 겹치면서 명가 재건을 외친 맨유의 현재 모습은 다소 실망스럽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런 가운데 맨유가 새로운 공격의 축으로 손흥민을 영입할 수 있다는 소문이 다시금 수면 위로 떠오르며 축구계를 한껏 달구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토트넘이 손흥민과의 계약 연장 문제에 대해 돌연 침묵에 들어간 시점과 맨유 이적설이 맞물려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랫동안 토트넘에서 맹활약하며 상징적인 존재가 된 손흥민이지만 구단의 미래 비전이 불투명해지면서 한국을 비롯한 여러 국가의 팬들은 이제 손흥민이 우승에 도전할 시기가 되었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계약이 일 년 남았다고 알려진 상황에서 토트넘이 여전히 강경한 태도를 고수하며 협상을 중단했다는 이야기가 들려오니 정말 이번에는 손흥민이 이적을 결심하는 게 아니냐는 추측이 더욱 힘을 얻고 있는 것이죠. 스페인 매체가 최근 재개한 손흥민 맨유행 보도는 작년에도 비슷한 루머를 뿌린 적이 있어 신빙성이 크지 않다는 반응도 있었지만 익명의 신뢰도 높은 기자들이 비슷한 맥락의 이야기를 전하기 시작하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맨유 내부에서 공격 보강을 위해 믿고 쓸 수 있는 검증된 공격수가 필요하다는 공감대가 상당하다는 전언인데 손흥민이야말로 지금 당장 팀의 공격력을 끌어올릴 최적의 카드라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맨유가 지난해부터 매번 베테랑 스트라이커 혹은 윙어를 단기적으로 영입해왔지만 원하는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미 정상급 기량을 입증한 손흥민의 가치는 더욱 분명해집니다. 일각에서는 손흥민의 나이를 지적하며 거액을 투자하기에는 늦지 않았나라는 우려를 표하지만 맨유가 삼십 대 이상의 공격수를 영입해 성공한 사례, 즐라탄, 카바니, 호날두 등 가 여러 차례 있었기에 팀은 나이만으로 영입 가치를 평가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무엇보다 맨유라는 구단이 한국 축구 팬들에게 주는 의미는 각별합니다. 산소탱크 박지성이 전성기에 맹활약하며 아시아인으로서 최초의 굵직한 족적을 남겼고 이로 인해 맨유는 한국 시장에서 엄청난 팬덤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역사적 배경 덕에 맨유는 그동안 꾸준히 한국 선수 영입설의 중심에 있었고 실제로 최근에는 김민재나 이강인 등 다른 한국 선수들의 이름도 종종 맨유 이적 후보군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만약 손흥민이 맨유 유니폼을 입고 여기에 김민재나 이강인처럼 한국인 유망주들도 함께한다면 한국 축구 팬들은 두말할 필요 없이 엄청난 열광을 보낼 것입니다. 물론 이 시나리오는 어디까지나 꿈의 시나리오에 가깝지만 시장 논리에 따라 기적 같은 트랜스퍼가 일어나는 경우를 과거에도 종종 봐왔기에 전혀 불가능한 이야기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한편 토트넘과 맨유는 과거에도 수차례 이적 시장을 통해 큰 거래를 성사시킨 전력이 있습니다. 과거 베르바토프, 캐릭 등 토트넘의 핵심 자원이 맨유로 이적해 성공적인 커리어를 이어갔던 사례가 대표적이죠. 하지만 토트넘의 구단주 다니엘 레비는 우승 경쟁팀의 에이스급 선수를 내주지 않는 원칙을 고수하기로 유명하기에 만약 손흥민 이적 이야기가 현실화될 조짐을 보인다면 negotiations 자체가 상당히 난항에 빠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토트넘 내부에서도 손흥민이 팀의 간판 스타이자 아시아 시장의 아이콘이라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에 맨유나 다른 빅클럽이 거액을 제시한다고 해도 선뜻 내주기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이 이적을 진지하게 고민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토트넘의 무관 행진과 미래 성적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입니다. 최근 토트넘의 상황은 리그나 컵 대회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린 경험이 거의 없고 매번 중요한 순간마다 힘이 빠지는 아쉬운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 맨유는 지난 시즌 에프에이컵 결승전에서 맨시티에 아쉽게 패배했지만 최소한 우승을 향해 한 발짝씩 나아가고 있다는 희망을 보여줬습니다. 더욱이 구단의 규모와 재정적 여력, 그리고 월드 클래스급 스타 플레이어 영입에 대한 적극성은 맨유가 토트넘보다 훨씬 앞서 있습니다. 손흥민 개인으로서도 커리어가 무르익은 시점에 챔피언스리그 우승 혹은 리그 우승컵 도전에 나설 수 있는 수준의 팀으로 옮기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현재 맨유는 리그 순위표 하위권에 머무는 모습이지만 아직 시즌이 완전히 기울었다고 판단하기는 이릅니다. 전술적 재정비, 부상 선수 복귀, 그리고 겨울 이적 시장에서의 과감한 투자 등을 통해 다시 상위권으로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 줄을 잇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손흥민 같은 즉시 전력감을 투입해 경기력을 단번에 끌어올리겠다는 시나리오가 전혀 허황돼 보이지 않습니다. 그는 이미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토트넘 역대 베스트 멤버로 꼽힐 만큼 팀에 헌신했으며 동시에 리더십까지 갖추고 있어 리빌딩 중인 맨유의 단비 같은 존재가 될 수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맨유 내부에서도 라커룸 분위기를 재정비하고 젊은 선수들을 이끌 선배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다는 후문이 들려옵니다. 하지만 이것이 곧바로 손흥민 맨유행 확정이라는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실제로 선수 본인의 의사결정, 에이전트 협상, 그리고 구단 간 이적료 합의 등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다니엘 레비와 맨유 사이에 벌어질 신경전은 이미 축구계에서 유명할 만큼 치열하고 복잡한 일이 될 것입니다. 토트넘이 마지막으로 손흥민에게 계약 연장 플러스 주전 보장 플러스 우승 프로젝트 지원 같은 구체적인 약속을 제안한다면 상황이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구단의 미래 구상에 손흥민이 핵심으로 자리 잡는다면 그는 굳이 떠날 필요 없이 팀을 다시 일으키는 도전에 나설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은 토트넘이 어떤 결단을 내리고 맨유가 얼마나 과감한 제안을 할지에 달려 있습니다. 아직 확정된 소식은 없지만 손흥민의 이적설이 팬들과 언론의 시선을 이토록 사로잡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곧 팀을 바꿀 수 있는 상징이기 때문이죠. 이미 토트넘을 넘어 프리미어리그 전체에서 인정받는 공격수로 자리 잡은 손흥민이 새로운 유니폼을 입게 된다면 그것이 맨유든 다른 빅클럽이든 간의 파급 효과는 엄청날 것입니다. 또한 그의 잠재적 이적은 한국 축구의 위상과도 직결됩니다. 박지성이 개척한 길을 새로운 높이로 끌어올릴 수 있다는 기대감, 그리고 김민재, 이강인 등 유망 한국 선수들과 함께 잉글랜드 무대를 주도하는 장면을 상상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많은 팬들의 가슴이 뛰고 있습니다. 물론 감정이 아닌 현실적인 시선도 필요합니다. 손흥민의 계약이 일 년 남았다고 하지만 토트넘이 바이아웃 조항 없이 잡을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할 가능성도 큽니다. 맨유가 천사백억 원에 육박하는 거금을 준비한다 해도 레비가 그 이상을 요구하거나 무리한 조건을 내걸 수도 있죠. 그러나 최근 맨유의 성적 부진, 그리고 전 세계 축구계에 불어닥친 도전 변화 트렌드를 고려하면 손흥민이 새로운 무대를 찾아 도전하게 될 가능성은 결코 낮지 않아 보입니다. 토트넘 입장에서도 팀의 미래를 손흥민에게만 의존할 수는 없기에 상황에 따라 새판짜기를 결심할지도 모릅니다. 그 결과가 어떻든 손흥민의 거취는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의 가장 뜨거운 이슈 중 하나가 될 전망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곧 놀라운 이적 발표를 듣게 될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손흥민이 토트넘과 손을 잡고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는 결단을 내릴 수도 있죠. 이 모든 시나리오 속에서 분명한 것은 그의 선택은 단순히 한 명의 스타 플레이어 이동이 아니라 한국 축구 역사와 프리미어리그 지형까지 바꿀 수 있는 거대한 파장을 일으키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팬들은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맨유의 재건, 토트넘의 운명, 그리고 손흥민의 영광스러운 미래는 어디로 향할 것인가? 우리는 지금 그 거대한 드라마가 펼쳐지기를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습니다.